대역, 대역, 여기는 견자단, 그리고 또 대역. 견자단의 2013년작 특수경찰 스페셜 ID는 살팔왕과 도화선이 MMA 종합격투기를 본격 접목한 액션을 선보인 것과 마찬가지로 MMA 케이지 안에서나 볼 수 있는 그라운드 기술과 submission 등 관점에 따라 상당히 실전적인 또는 스포츠적인 액션을 스크린 위에 구현해낸 액션 영화입니다. 스토리는 엉망이라는 평가가 자자하니 굳이 언급할 필요는 없을 듯하고 액션은 딱 견자단스럽다고나 할까요? 액션을 할 줄 아는 배우와 액션을 연출할 줄 아는 스태프들이 만드는 영화니 최소한 관객에게 액션을 전달해야 한다는 액션 영화의 기본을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는 의외로 엄청날 정도의 대역 분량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선 여기가 대역이고 또 대역이고 그 외 수많은 장면이 대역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견자단 얼굴이 안 보이면 8, 90% 이상의 확률로 대역을 확신해도 틀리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역이 많은 걸 어쩌라고 라고 하실 텐데 문제될 것 없습니다. 1년에 최소 2편에서 많게는 5편까지의 다작을 하는 견자단의 스케줄상 모든 액션을 본인이 소화하기도 어려웠을 것이며 50살이 넘은 견자단의 체력 안배 문제도 있을 테니 당연한 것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스케줄이 쫓기는 경우 견자단이 얼굴을 드러내야 하는 컷을 몰아서 찍고 촬영장을 떠나면 대역이 얼굴 드러내지 않는 컷을 몰아서 찍는 것이 아주 일반적인 관행이며 액션의 난이도나 위험도에 의한 또는 체력 안배를 위한 대역 투입이라면 대역의 연기를 지켜보면서 대기하게 되는 것이고요. 홍콩의 거물급 액션 배우의 영화에서 대역 투입은 배우가 액션을 못해서라거나 성실도가 떨어져서가 아니라 본인의 액션에 더욱 충실하기 위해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再加一些街头打斗，更除了在动作方面。
완성도와 재미의 문제는 그 다음에 고려돼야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 영화는 대역이 좀 과하게 많긴 하네요. 내용도 참 재미없고. 그럼 지금까지 박성룡이었습니다.